너도 나와 같은 맘이길 바래. 매일이 눈이 부시게 아름답길 바래. 매일이 You are.
정리해보면 처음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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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baby 하고 one, two, three, four 네 카운트 기다리고 나서 왼쪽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하고 왼발, 오른발 찍고 하나, 둘, 포즈, 셋, 넷. 이렇게 포즈 기다리시면 돼요. 카운트로 바로 해볼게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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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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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구름 가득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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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구름 가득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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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구름 가득한 차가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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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구름 가득한
그 다음에는 seven, eight 기다, 내려왔죠. 그 다음에 네 카운트를 또 기다려줍니다. 뭐, 이렇게. 제가 지금 아침에 촬영하는 거라 목이 좀 잠겨 있어서 좀 목소리가 이상해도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내려와서 기다리시다가 네 카운트 뒤에 오부터 스텝은 왼발, 오른발, 오른발 짚고 down, 왼발, 오른발, 오른발 짚고 down. 일반적인 걸로 하면 이렇게 짚고 짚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이번 춤에서는 왼발 짚고 오른발 뻗고 오른발 짚고 down. 오른발 짚을 때 처음에는 down 하시면 안 돼요. 처음에는 서, 서 있다가 up, 그 다음에 down. 다시 왼발, 오른발, 오른발, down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손은 이렇게 왔다가 왼손은 허리손 하시고 손을 이렇게 여기 왼쪽 쇄골쯤에 짚어주신 다음에 이 쇄골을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지금 제 옷 이거 유넥 이거 이제 넥 라인 따라서 그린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는 손을 옆으로 펭귄 손 이렇게 했다가 또 다시 짚어서 그려주시면 돼요. 이제 타이밍이 중요한데 이렇게 와서 기다리다가 왼발 짚고 오른발 짚을 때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발 짚었다가 down 할 때 그려주고 다시 왼발 짚었다 오른발 짚을 때 손 옆으로, 그 다음에 오른발 짚을 때 같이 down. 자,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다시 왼발, 오른발 짚을 때 짚고 오른발 down, 왼발, 오른발, 오른발 down. 일단 그리는 거는, 어, down할 때 통일이고 손 올라가는 타이밍이 조금 다르죠. 여기서는 처음에는 오른발 짚을 때, 그 다음에 down하고 그 다음에 오른발 짚을 때 옆으로 했다가 이때 올리고 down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이때 고개도 중요한데 오른발을 옆으로 짚을 때는 고개를 오른쪽, 그다음 왼발 일단, 그 다음에 오른발을 이제 크로스 꼬아서 down할 때는 오른쪽. 아, 잉. 다시, 다시 할게요. 음. 왼발 짚었다가 오른발 옆으로 뻗을 때는 고개를 오른쪽, 그 다음에 오른발을 다시 꼬아서 down할 때는 왼쪽. 이번에 반대, 또 반대, 쿵 이렇게 고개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 써주셔야 돼요. 그 에이핑크의 또 춤하면 보미잖아요. 보미. 보미 보면 보, 저, 저보다 나이가 많나? <laughs> 보미씨? 보미님을 보면 고개를 되게 머리까지 잘 쓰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다가 하나 치고 다섯 돌리고 다섯 펭귄 손 다섯 down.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으면 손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기 왔으면 그 다음에 왼손 앞으로 stop 이렇게 해주시고 오른손은 일 이렇게 일 만들어서 일, 하나, 둘, 셋. 세 등분 나눠서 내 쪽으로, 가-, 나의 쪽으로 가져오시는 거예요. 여기서 쿵쿵 이렇게 세, 세 번을 하나, 둘, 셋. 가사가 눈빛이 좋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눈빛이에서 눈빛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때 다리는 지금 이렇게 꼬아서 끝났잖아요. 이렇게 꼬아서 끝났으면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짚으면서 눈빛이 하시면서 점점 앉으시면 돼요. 골반도 같이 눈빛이 점점 앉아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을 뒤로 빼면서 오른발을 무릎을 굽혀주세요. 이렇게.
음, 이렇게. 지금 여기서 눈빛이 좋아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눈빛이, 그 다음에 좋아 할 때는 오른손을 밑으로 쓸어서 오른쪽 여기 무릎 쪽에, 지금 저의 이 청바지에 찢어진 <laughs> 이쯤에 놓아, 놓아주시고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눈빛이 좋아 이렇게. 다시 정리해보면, 자, 여기서 기다리다가 왼발, 오른발, 그다음에 오른발 다운할 때 고개 왼쪽 쓸어주고 다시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오른발 쓸어주고 그 다음에 눈빛이 좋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저는 지금 여기가 좁아서 많이 못 나가서 스텝이 이상한데, 지금 제가 앵글에서 좀 벗어나서 해보면 훅, 훅 가서 가고 훅, 훅 가서 가고 그 다음에 눈빛이 좋아 이렇게 좀 훅훅 좀 시원시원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구름 가득한 차가워진 밤 위로가 돼주어 너라는 빛은 아이 같아 내가 가득 찬 너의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구름 가득한 차가워진 밤 위로가 돼주어 너라는 빛은 아이 같아 내가 가득 찬 너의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구름 가득한 차가워진 밤 위로가 돼주어 너라는 빛은 아이 같아 내가 가득 찬 너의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구름 가득한 차가워진 밤 위로가 돼주어 너라는 빛은 아이 같아 내가 가득 찬 너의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저희 요렇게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뭐 어두웠던 시간 여긴데 이렇게 울리는 곳에 오면 노래를 좀 흥얼거리기 수월하죠. 잘 부르는 것 같잖아요. <laughs> 일단은 어두웠던 시간 여기 나올 때 원래 막 보미가 혼자 막 이렇게 하면서 걸어 나오는 게 있는데 저는 그냥 뒤에 멤버들 따라 했거든요. 빛이 좋아 하고 나서 어두웠던 시간까지 기다려요.
One, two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three, four에 뒷모습 살짝 돌아주세요. 이때 다 돌지는 말고 약간 대각선으로 나의 뒷모습이 대각선으로 보이게 서주시고 손은 편하게 해주세요. 뭐 팔짱을 끼던지 아니면 뭐 이렇게 팔 한쪽만 잡던지 아니면 그냥 손 두 손 내린다던가 해주시고 엉덩이를 네 번 움직여주세요. 방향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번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네 번 하고 나면 이제 뭐 각자 자리를 바꾸는데 저는 한 바퀴 돌거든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해주는데 손은 뭐 그냥 편한 대로. 네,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음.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마음을 다 너라는 아이가 돌고 그 다음에 I'm falling in love 할 때는 이제 그 저희 이거 했던 거 있죠? 이거를 하는 자세로 바꿔주시면 돼요. I'm falling in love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가시면 되죠. <clears throat> 목이 많이 잠겼네요, 제가. 음, 어려운 건 없으니까 정리 한번 해보고 바로 카운트 할게요. 이렇게 왔으면 one, two 기다리고 가서 five, six 네 번 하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돌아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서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아픔을 감추게 해줘 너라는 아이가 날 행복하게 해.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아픔을 감추게 해줘 너라는 아이가 날 행복하게 해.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아픔을 감추게 해줘 너라는 아이가 날 행복하게 해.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눈빛이 좋아 어두웠던 시간 아픔을 감추게 해줘 너라는 아이가 날 행복하게 해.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여기는 이제 그 저희.
일 절에서 배웠던 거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다 똑같이. 그래서 쭉 깍지끼기 전까지 오시고 오른손 위, 왼손 위. 어, 밖에서 빵빵거리고 난리 났네요. 그 다음에 발사. 그 다음에 찍고 와서 두 번 까딱까딱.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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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고개 앉는 것까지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바로 카운트로 해보고 음악으로 해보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향기 조금 부끄러운 떨림 널 잃을까 두려운 걸 가슴 벅차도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향기 조금 부끄러운 떨림 널 잃을까 두려운 걸 가슴 벅차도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향기 조금 부끄러운 떨림 널 잃을까 두려운 걸 가슴 벅차도 I'm falling in 너무 부드러운 향기 조금 부끄러운 떨림 널 잃을까 두려운 걸 가슴 벅차도.